풀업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운동 중 하나입니다. 헬스장에 다니고 있던 아니던 간에 말이죠. 기능적이면서도 정말 많은 근육이 개입되는 운동인데 아마추어부터 프로 운동선수, 학교부터 군대까지 근력과 근지구력을 테스트하기 위한 시험으로도 많이 사용됩니다. 어쨌든 이 풀업의 장점을 최대한 활용하고 완벽하게 풀업을 하려면 오늘 말씀드릴 다섯 가지를 살펴봐야 합니다. 풀업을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꼭 알아야 할 내용이고 풀업을 이미 하고 있다면 제대로 하고 있는지 점검할 수 있는 내용이니 오늘 영상만큼은 꼭 끝까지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우리가 흔히 하는 실수부터 확인해보죠. 풀업을 할 땐 가능한 최대 가동 범위로 실시해야 합니다. 위나 아래에서 부분적으로 움직이지 말고 최대 가동 범위로 움직여야 합니다. 또한 풀업은 반동 없이 본인의 근력만을 이용해 수행되어야 합니다. 발을 이용하거나 몸을 흔드는 등 어떤 반동도 써서는 안 됩니다. 반동을 써서 개수를 늘릴 바에야 개수가 낮은 게 낫습니다. 잘못 형성된 습관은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개수를 채우기 어렵다면 처음엔 이십 초에서 일 분까지 매달리기부터, 그 다음은 점프 풀업을 통해 기본적인 풀업의 감을 익혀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점프 풀업이 익숙해졌다면 풀업 밴드를 통해 부하를 줄여나가면서 정자세 풀업으로 넘어가면 됩니다. 그리고 풀업을 하는 전체 동작 범위 내내 몸을 잘 컨트롤하는 게 중요한데 어깨나 팔꿈치 관절이 상하지 않도록 힘을 빼서 데드행 자세까지 갈 정도로는 긴장을 풀지 않아야 한다는 겁니다. 데드행은 말 그대로 팔을 쭉 늘어뜨리는 동작인데요. 단순히 매달리기만 하는 데드행일 때도 팔꿈치와 어깨에 체중만큼의 큰 부담을 줍니다. 그런데 심지어 풀업 도중 내려오는 과정에서, 즉 가속도가 먹여진 상태에서 데드행으로 끝나면 크게는 체중의 두 배까지 관절에 타격을 먹이게 됩니다. 굉장히 위험한 동작이죠. 따라서 끝까지 내려오더라도 텐션을 유지해 주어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불균형하게 당기면 안 됩니다. 왼팔이나 오른팔에 더 힘이 들어가게 되면 몸은 그쪽으로 쏠리게 되고 근육의 불균형을 불러일으킬 뿐더러 팔을 이용해 당기는 습관이 형성됩니다. 불균형은 시간이 지날수록 교정되는 게 아니라 심해지는 속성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풀업 밴드를 사용하지 않는 이유이기도 한데 주로 한쪽 다리에 걸칠 수밖에 없는 밴드를 이용하면 반드시 골반이 한쪽으로 돌아가거나 한쪽 팔에 힘을 더 쓸 수밖에 없습니다. 풀업 밴드 대신 네거티브 풀업, 즉 점프 풀업을 중간 단계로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그립의 너비입니다. 우리는 다양한 그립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만 처음부터 너무 넓은 그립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지나치게 넓은 그립을 쓰면 팔꿈치가 옆으로 벌어지게 되는데 내전을 위한 근육들, 즉 팔을 옆에서 아래로 내리는 근육들만 주로 사용되게 됩니다. 사실 광배의 주요 기능은 팔을 앞에서 내리는 신전이거든요. 광배근이나 전거근이 충분히 활성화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립만 넓으면 팔에 힘이 들어갈 확률이 크고 어깨의 최적의 자세도 아니기 때문에 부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반면 좁은 그립을 사용하게 되면 팔꿈치는 몸에 가까워지게 됩니다. 신전을 잘 이용할 수 있긴 하죠. Narrow 그립은 와이드 그립에 비해 해부학적으로 나쁜 자세는 아닙니다. 다만 광배근을 키우는 게 목적이라면 팔의 내전, 즉 모음과 신전, 즉 폄을 잘 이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적당한 스탠다드 그립은 내전과 신전을 가장 좋은 비율로 활용할 수 있게 해주면서 광배근에 잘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어깨 너비 혹은 약간 더 넓은 그립이 최적입니다. 물론 친업 그립이나 뉴트럴 그립 같이 그립 자체를 바꾸는 방법도 있습니다. 다만 over 그립이 아닌 타 그립은 팔의 다른 부분이 개입하게 합니다. 특히 이두근의 개입이죠. 팔로 당기지 않아야 하는 초보분들께는 추천드리지 않는 게 그립의 변형입니다. 뉴트럴이나 언더 그립은 광배근이 아닌 다른 등과 회전근개의 힘이 분산되도록 하는 요소이기도 하죠.
오버그립이 가장 기본이자 최적입니다. 다음 부분은 매우 중요하지만 간과되는 내용입니다. 바로 견갑골의 움직임인데요. 풀업은 단순히 팔만 구부리는 동작이 아닙니다. 등에 필요한 자극을 주기 위해 시작 자세에서부터 견갑골을 당겨 내려야 하고요. 그리고 팔을 당겨 올릴 때도 견갑골도 같이 모아줘야 합니다. 정확히 말하면 팔이 올라갈 땐 견갑골의 상방 회전, 내려올 땐 하방 회전이 잘 일어나야 하는데 초보분들은 처음부터 이 느낌을 잡긴 쉽지가 않으니 견갑을 잡아주고 모아주는 느낌부터 시작하면 좋습니다. 의식적으로 견갑골을 모아줘야 하는 이유는 의식하지 않으면 견갑이 아닌 팔로 당기게 되고 견갑의 하방 회전이 충분하게 일어나지 않으면서 광배가 제대로 움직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어깨가 굽는 것을 최대한 피해야 하고 최적의 방법으로 등의 모든 근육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어깨가 굽게 되면 팔이 사용되고 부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상체 각도에 대한 논쟁입니다. 상체를 세운 채 풀업을 진행하는 스트레이트 풀업으로 할지 아니면 상체를 기울인 채 수행하는 아치 백 풀업을 할지입니다. 스트레이트 풀업은 코어를 개입시킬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복근이 활성화되기 때문이죠. 단 이 동작의 단점은 등의 개입에 역효과를 초래할 수 있다는 겁니다. 골반을 잡아주기 위해 코어를 개입시키면서 전면 근육 조직이 활성화되기 때문이죠. 그러나 사실상 풀업의 목적은 상체 후면 근육 조직 활성화에 있습니다. 스트레이트 풀업은 풀업 본연의 최적의 자세라고 보기 어려운 이유죠. 상체를 뒤로 젖혀서 진행하는 아치 백 풀업은 후면 근육 사슬에만 집중하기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 자세로 풀업을 하면 흉추가 열리면서 광배가 수축하기 가장 좋은 포지션이 되기 때문입니다. 요추도 당연히 일부 젖혀지겠지만 허리를 위주로 펴서 제낀다는 느낌보다는 최대한 흉추를 펴준다는 생각으로 아치를 만들어줍니다. lat pulldown이든 풀업이든 다들 오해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광배 중하부를 털어주기 위해 상체를 세운 채 풀업을 하라는 얘기는 허리를 젖히지 말라는 얘기지 흉추를 젖히지 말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요추가 아치 형태가 되는 건 당연히 척추 굴곡에 맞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일부러 허리를 젖히는 게 아니라 흉추를 펴고 가슴을 들어준다는 느낌을 가져가는 게 상체를 세우면서도 광배 상중 하부를 골고루 털어주기 위한 핵심입니다. 마지막으로 다리입니다. 다리의 경우에는 꼬아도 되고 안 꼬아도 됩니다. 다리를 꼬면 움직임을 안정화시키기가 쉽죠. 다리를 펴고 하면 코어를 이용해 몸을 안정화시켜야 하고요. 아무래도 다리를 편 채 수행하는 게 간지가 좀 더 나기도 하죠. 여러분의 목표에 따라 자유롭게 하셔도 됩니다. 등 근육 발달에는 유의미한 차이가 없기 때문에 어느 게 꼭 낫다고 할 수는 없는 내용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자세를 갖춘 채로 풀업하기가 너무 어렵다면 데드행 자세에서 견갑을 패킹하고 풀었다 하는 매달리기 연습부터 시작하고 점프 풀업으로 넘어간 뒤 헬스장에 다니고 있다면 어시스트 풀업 머신을 통해 도움받는 중량을 줄여나가고 일반 풀업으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영상이 올라가는 시점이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일인데요. 여러분 이십삼 년 목표 잘 세우셨나요? 저 같은 경우 클린 벌크업을 일 년 넘게 이어오고 있다가 올해는 다이어트를 빡세게 좀 진행해보려고 하고 있는데요. 평소에 클린식도 하지만 일반식도 자주 먹어주고 주말엔 치팅도 자주 해주는 편인데 특히 술도 못 마시니 아주 죽겠더라고요. 칼로리 조절하랴 단백질 챙겨 먹으랴 정말 쉽지가 않네요. 그래도 배고플 때마다 프로틴 간식이나 파우더로 허기를 좀 달래면 그나마 살만합니다. 제가 먹는 프로틴 브랜드는 다들 잘 아시다시피 마이프로틴인데요. 식간에 오트밀 파우더와 임팩트웨이 프로틴을 같이 섞어 먹어주면 정말 맛있습니다. 우유 베이스로 타면 솔직히 노양심인 것 같아서 물에 오트밀 파우더 두 스푼, 임팩트웨이 프로틴 한 스푼 섞어 먹죠. 일단 임팩트웨이 프로틴은 다들 잘 아시죠?
노멀하면서도 세계적인 제품이기에 믿고 먹을 수 있는 친구입니다. 생각보다 딸기 맛이 정말 맛있습니다. 아, 그리고 오트밀 파우더를 왜 먹냐? 쌀보다 두 배 많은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으면서 비타민, 미네랄, 수용성 섬유질이 더 풍부합니다. 소화가 잘 된다는 얘기죠. 파우더 형태라 탄수화물과 단백질을 효과적이고 빠르게 때려놓고 흡수시킬 수 있기 때문에 좋습니다. 소화 흡수가 빠른 형태로 마시기 때문에 운동 전이나 후가 베스트 섭취 타이밍이라고 보고요. 편리하게 탄수화물, 단백질 때려놓고 싶은 바쁜 직장인분들, 학생분들, 귀차니즘이 강하신 분들은 마프 제품으로 식단 조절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마침 일월 십일 지금부터 마프 대란 할인 행사가 하루 동안 진행되는데요. 전 제품 최대 팔십 퍼센트 할인 특가에 주문서에서 HMAD 할인 쿠폰 입력 시 최대 추가 사십일 퍼센트 할인이 됩니다. 구매 금액대별 사은품도 증정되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쟁여놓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